안녕하세요. C 칠팔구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목차 소개입니다. 첫 번째로 자율주행체 휠체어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주행체 모델과 주행에 사용하는 병원 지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자율주행 및 충돌 회피 구현에 대해 설명드리고 구현한 웹페이지에 대한 설명 뒤에 시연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제작하는 자율주행 휠체어는 병원 내부에서 환자의 이동을 돕는 자율주행 휠체어입니다. 프로젝트 선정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원 내에 거동이 불편한 환자의 경우 혼자서는 일반 휠체어 조작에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팔, 어깨 등의 부상을 함께 입은 경우에는 보호자 없이 휠체어 이용이 불가합니다. 일반 휠체어의 대체제로 전동 휠체어가 존재하긴 하지만 평상시에도 휠체어를 타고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면 전동 휠체어를 소지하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환자의 이동이 자유로워질 때 진료가 필요한 경우에 환자가 병상에 없다면 진료가 지체됩니다. 그렇기에 위치 정보를 파악할 수 있도록 하여 이러한 불편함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율주행 휠체어는 환자가 원하는 목적지를 선택하여 자율주행할 수 있고 현재 위치에서 휠체어를 자율적으로 대여하고 반납할 수 있습니다. 휠체어의 자율대여는 기존의 일반 휠체어를 대여하기 위한 절차를 간략하게 줄여줘 병원 휠체어 관리 인력과 환자 모두에게 간편함을 제공합니다. 환자가 탑승한 휠체어의 위치를 파악하고 호출할 수 있는 기능은 진료 대기 자체를 줄여줘 병원의 진료 업무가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자율주행 휠체어에 사용하는 데 도움을 주는 서비스 페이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환자와 의료진에게 각각의 웹페이지가 제공되며 웹페이지를 통해 휠체어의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행체 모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 휠체어 제작엔 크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어 아두이노를 사용해 축소된 크기의 간단한 주행체를 제작하였습니다. 주행체는 아두이노 보드, 라인 센서, 모터, 초음파 센서, 이에스피 삼십이 보드, 카메라 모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행에 사용하는 병원 지도입니다. 병실, 진료실, 편의점, 반납 장소와 자율주행을 위한 라인으로 구성되어 있어 자율주행 휠체어의 기본적인 기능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자율주행은 라인 트레이싱으로 구현하였습니다. 주행체 아래 장착된 적외선 라인 센서를 사용하여 검은색과 그 외의 색을 인식하고 서버에서 받아온 정보를 통해 검은색 라인을 따라 주행합니다.
충돌 회피는 초음파 센서와 카메라 영상을 사용한 물체 인식 및 거리 추정을 통해 구현하였습니다. 초음파 센서는 초음파가 물체에 부딪혀 반사되어 오는 시간을 계산하여 거리를 인식합니다. 카메라 영상은 실시간으로 이미지를 캡처하여 물체를 인식 후 거리를 추정합니다. 초음파 센서는 가장 가까이에 있는 물체만 인식하기 때문에 카메라 영상에서도 인식한 물체 중 가장 가까운 것과 매치합니다. 카메라 영상을 이용한 충돌 회피에 대한 설명입니다. 서버에서 실시간으로 캡처되는 이미지를 가져와 장애물을 검출합니다. 카메라로부터의 실제 거리를 측정한 결과를 토대로 영상 속에서 장애물과의 거리를 추정합니다. 초음파로 인식한 장애물까지의 거리와 카메라 영상 안에서 인식한 가장 가까운 장애물까지의 거리가 십오 센티미터 이하일 때 일시 정지합니다. 장애물과의 안전거리는 주행체의 크기, 축소된 지도, 장애물의 크기 등을 고려하여 결정하였습니다. 병원 내부에서 라인은 미리 결정되어 있으므로 대부분의 장애물은 사람과 같은 움직이는 물체이기 때문에 장애물이 지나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주행합니다. <clears throat> 이해를 돕기 위한 영상입니다. 실제로 주행체에 부착한 카메라가 영상에서 장애물을 인식해서 멈추고 장애물이 사라진 뒤 주행하고 있습니다. 웹페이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에스피 삼십이 보드를 서버처럼 구현하였습니다. 웹페이지에 휠체어 이동 요청이 있으면 에이치티티피 통신으로 서버에 유알엘 형태의 출발지, 목적지 정보를 전송합니다. 서버에 전달된 정보는 문자열 형태로 시리얼 통신을 통해 모터를 제어하는 우노 보드에 전달되고 휠체어가 이동합니다. 마지막으로 최종 시연 영상입니다.
여기까지 C 칠팔구조였습니다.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